35불.
35불?
នេះគឺដើមសបត់
와, 진짜 많다. 여보, 이거 좀 봐. 와, 진짜 크다.
អាឡាស្កាធំគេយកបាត់ហើយ
와.
ណាដៃបងមកចង់ភៅផងនិយាយទៅចង់ភៅគាត់ធ្វើ អឺនៅថ្ងៃចង់ភៅលបងធ្វើ
아니,
우와.
Oh my god.
우와.
올라올 것 같은데?
우와. 야, 징그러워.
ក្តាម ទឹកកក ក្តាមទឹកកក
뭐야? 하얀 꽃게?
알비노
아, 우와. 우와.
이거 썸네일이다. 썸네일 제대로 찍어.
아, 진짜 신기하다. 어떻게?
이렇게 찍어요.
오, 오픈샷.
와.
이거 얼마야?
아니면
ហើយ35មក1គីឡូ
3배. 35불.
35불?
키로당.
아, 오케이.
<laughs> 나 5kg 나오겠다.
<laughs> 오케이.
이게 그거야. 크레이피쉬야.
여기는 유튜브용이다.
이게 진짜 맛있대.
와.
내장이 엄청 맛있어.
1គីឡូ
우와. 우와.
맛있어.
우와. 뭐 내장이 맛있네?
키로당 40.
와, 비싸구나. 유튜브에 올린다고 좀 말해. 이거 다.
អូខេ
우와, 우와.
나 유튜브 하네.
<laughs> 나중에 또 오자, 사러. 그래도 한번 먹어보고 싶어.
그러면은 이거 1kg, 이거 5kg 할까?
그래.
아니?
야, 쟤 살았어.
3kg?
តាមថ្ម តាម
오.
아니,
ពើយេ
아니, 클라킬로
통통해, 얘네는. 얘네도 알배기보다. Hi. <laughs> Hi.
근데 이거를 바닷가 가서 먹으면 진짜 싸거든.
아, 그래? 놀러 갔을 때 바닷가 가서.
아, 물을 이렇게 케이블카에 다니나 봐.
오!
<laughs>
오! 안 돼! <laughs> Thank you.
저건 이거 선어인가 보다.
진짜. 근데 막 엄청 싸진 않다, 얘네도.
បាច់បាត់ទៅមកថតអឺ ហ្នឹងហើយ បានទេ
안 돼! 안 돼!
បាន 4 OK
<laughs> Bye!
bye.
<laughs> 6만 원이면 진짜 싸다.
미?
예!
파스타.
조금 얘네 바다인 줄 알고 갑자기 좋아하나?
이거야, 너무. <laughs> 아니, 많은 걸로 달라고 했는데.
야, 쟤 화가 나서 막 못 뿜어.
개거품 문다고 하잖아.
응. 화가 난 거지?
이거 여기서 나온 말이지.
화가 났어?
와, 진짜 싱싱하다, 근데.
응.
우와, 진짜 세다.
야, 얘 성질 나쁘다.
얘는 근데 손들에 털이 달려있다. 화가 난다. 화가 난다. 제대로 잡았다.
어떡해. 화가 난다!
이따가 칫솔이 나올 수도 있겠다. 그래도 얘네는 그게 아닌가 보다. 인증마크 다 요즘에 다 그렇게 하나? 나 이거 조금 무서워. 와, 크다. 얘 보다가 얘 보니까 진짜 4배 사이즈, 3배 사이즈 되겠다. 얘네 어떡해?
이거.
너 무서워.
근데 쟤네는 성질이 나쁘진 않네.
얘네 확실히 냄새가 다르다.
아, 그래?
바닷게랑은 달라서.
어떤 냄새가 나?
야, 이거 봉인 해제한다?
봉인 해제!
나 이거 무서워서 못할 것 같은데? 옆에 겁나 따가운데?
진짜?
잠깐만, 등 먼저 식히자. 눈이 안 좋네, 근데? Take a shower. 아.
걔네 착한데?
근데 조금 먼지가 많네.
얘네는 왜 착해?
얘네는 강에서 왔어요.
얘는 조금 귀엽게 생겼어.
원래 이거보다 더 커.
아, 진짜?
얘는 강해서.
손바닥만 해 막.
진짜 냄새가 다르다. 강 냄새나. 거품 물어 화가 났나 봐.
와, 근데 이거는 잘릴 것 같은데, 손가락.
<laughs>
저도 잘릴 것 같은데. 겨드랑이. 와, 나 되게 현지인 같다.
현지인 스매스. 얘네 둘이 같이 놔도 돼?
근데 그냥 다리 다 잘릴 것 같은데? 얘를 어디다 놨지? 여기 가만히 있으려나?
얘는 착해서 가만히 있자. 일단 냅둬봐. 너 착해서 가만히 있을 거지? 이거 봐. 고마워. 봉인.
이렇게 하고 얘.
헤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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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너무 조심해. 야, 얘는 성질이 안 좋아.
우와, 바늘이야 다. 얘 활동량 장난 아닌데? 야, 야.
오.
처음에 묶은 사람들도 난 대단해.
오, 그러게. <laughs> 사람들 진짜 대단하다. 조련사 아니야? 머드크랩 조련사?
와, 이거 개빡치다.
집게발 짱 커.
개빡치다.
야, 얘 아까 걔보다 커. 집게발이.
아!
야, 얘 화났어.
와, 힘들. 큰일 났다.
야, 얘 어떡해. 쟤 화났어.
야, 오지 마! 근데 힘이 장난이 아니다.
야, 얘는 착한 애였네.
아니, 근데 나 이거 만약에 우리가 잠깐만, 밑으로는 못 만지나? 오케이. 알아버렸잖아. 치카치카 할 시간이잖아.
야, 쟤 화났어.
화가 난다.
야, 얘 진짜 화났어.
이거 어떻게 잡아야 되지? 와.
야, 얘 진짜 화났다. 야, 내가 잡아볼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쟤 진짜 화났어. 야, 우리 다 자를 기세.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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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다 자른다.
이때 빨리 샤워. 빨리 샤워.
야, 쟤 너 손 자르려고 그래. 야, 빨리 여기다 집어넣어. 너. 와.
아, 잡았다. 큰일 났다.
아, 안 돼.
큰일 났다. 칫솔 때문에, 이빨 때문에.
야, 안 돼.
와, 이거 안 빠진다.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해?
야, 한 번만 들어봐.
아, 났다.
됐다.
수영하는 줄 알아.
파닥파닥.
어떡하냐?
<laughs> 아니야, 이건 또 다 넣으면 되는 거야. 짜잔. 안 찍히고 있었어요. 또 까먹었어.
아, 너무 맛있게 먹어.
빨간색을 앞으로는 확인을 하자 우리가.
아, 너무 흥분해가지고.
너무 배고플 때 찍으면 안 되겠다.
아, 너무.
대박이잖아. 와, 근데 이 껍질 두께 봐. 보이나? 이게 너무 강철이야.
다시 시작이다.
이거 타바스코 살짝 찍어 먹으면 대존 맛일 텐데. 조금 줄까?
다시 찍어볼게요. 와, 근데 껍질이 진짜 두꺼워.
타바스코를 여기다 뿌리자. 여기다가 조금. 이건 약간 스포. 봐.
핵존맛, 진짜로.
이거네.
소스 뿌렸어? 와, 미쳤다.
난 매운 거 뿌렸걸? 이게 pepper crab, chili crab 요런 거.
아까 바다크랩 알이 진짜 꽉 찬 걸 다 보여줬었는데.
얼.
<laughs> 알. 지금 다 날라가가지고 안 찍어서. 너무 고소해.
갯강 앞으로 많이 먹을 것 같은 게 까는 거 사야겠다. 이거 근데 씹을 때 조심해. 이빨 나갈 것 같아. 진심 나갈 것 같아. 다리가 게임 끝이다 얘는.
이 친구가 바다크랩, 이 친구는 mud crab.
다음에 대왕 랍스터 그거 걔 사서 먹어보자.
그래. Wow. Wow. 먹어.
이거.
<gasps> 먹어. 진짜 고소해. 그리고 그거야. 진짜 1도 안 짜. 그치?
달아 얘는. 있었어. 와, 이거 게맛살.
우와.
집게가 그냥 먹어도 맛있다.
너무 한 방울인가? 그래도 먹어볼게요.
집게가 맛있지?
진짜 맛있다.
아, 그거 사야겠다 우리. 진짜 발라먹은 거 뾰족한 거 있잖아.
뭐? 야, 6만 원이면 대파티야. 얘를 제가 한번 까볼게요.
아니야, 다시 까지 마. 손 아파.
왜?
나 까줄게. 아, 그건 까봐도 되겠다. 와, 집게가 진짜 달다. 나 솔직히 이거 몸통은 냅뒀다가 토마토 소스 이렇게 해 먹어도 되겠다.
와. 여보, 얘 봐. 근데 이거 다 머드는 아니지? 와, 이거 다 알이야? 내장이야?
와, 얘 미쳤다. 숟가락 가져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일단 찍어서 한번 먹어봐. 이게 좀 내장이 세.
어떤 걸? 저는 센 내장을 좋아하는 편.
맛있어?
어.
진짜?
응. <laughs> 본인 스타일 아니고?
너무 진하더라고.
너무 맛있는데?
한번 찍어 먹어볼게. 센데? <laughs> 센데?
야, 이거 봐봐.
와, 그 인정이다. 와, 알 진짜 많은 거 잘 골라줬다.
한 번 더 가야 돼. 와, 진짜로! 미쳤다. 이러다 우리 먹방 유튜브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여러분. 지금 이게 다 알이라고요. 보여, 뭐?
<laughs> 방송인 말. 근데 각도가 진짜 먹방이다.
아니.
브이로그 느낌은 없어졌어.
여보, 이거 봐. 한국에서 손님들 오시면 진짜 파티할 수 있겠다. 와, 살 봐.
우리가 많이 먹어가지고 다 발라드리자.
살 미쳤다. 그래. 와우.
이빨 조심해. 들어갔을 수도 있어.
아니, 여보, 저
최고의 조합이다, 그지?
바베큐 맛 나는 거랑 진짜 잘 어울려.
진짜 별로야.
<gasps> 진심 알파티. 우리 엄마 있었으면 리액션 막 장난 아닐 텐데. 그지?
어머니도 이거 좋아하셔?
응.
녹 좋아하셔?
엄마는 꽃게를 좋아해.
어, 그래?
응. 엄마는 대게보다. <gasps> 야, 근데 알 진짜 이렇게 많다고?
확실히 사이즈가 다르니까 이것도 다르다.
여보, 이게 말이 돼?
야, 너 콜레스테롤 수치 올라가겠다.
왜?
아, 엄청 많잖아, 콜레스테롤.
이거 먹었어요. 먹어야죠. 알이 너무 많아서 잘 안 씹혀.
밥 같지?
아니, 근데
지금 이거 우리 약간 <laughs> 유리 앞에서 먹으니까 보이는 라디오 같아. <laughs>
보람. 아니 근데 이거 게장 담가 먹으면 여보 진짜 알이 많겠다.
근데 얘 씻는 게 난 너무 무서워. 아까 탈출하는 애 봤지?
손 잘릴까봐?
진짜 손 잘릴 것 같이 생겼어.
탈출해서 우리 침대로 갈까봐? 그러면 우리가 애완으로 키우자.
아니.
여러분, 이 타바스코 진짜 사 먹어보세요. 이거 진짜 왜 이렇게 맛있어요? 캄보디아에만 있는 거 아니죠?
리차드 협찬.
오, 리차드 협찬 달아드려요. 여기. 띵. Thank you 리차드. អរគុណច្រើន. 여보 얘 잘라? 이렇게?
내가 해줄게. 잘 쓸 수도 있어.
야, 소리 질러!
이거를 의외로 잘 먹네. 향 안 나?
무슨 향이 나?
비린내.
안 나는데? <laughs>
그런 비린내가 아니라 뭐라 해야 되지? 이걸 머드향이라고 해야 되나? 머드향을 몰라가지고. 무슨 향이 나.
어떤 향이에요? 맛있는 향만 나는데?
와 진짜? 인정.
전 이 녹이 진짜 좋거든요.
부인이 잘 먹을 수 있다.
나도 남편이 다 잘 먹어서 좋아.
캄보디아에서 즐거움 찾기 이벤트
그래.
여정.
알이 있는 꽃게를 맘껏 먹을 수 있다는 거. 미쳤다.
나 이런 거 못 본 스타일.
뭐 어떤 거?
짜잘이래. 콜레스테롤 너무 진짜 높아지는 거 아니야? 난 조금 걱정된다.
왜?
오늘 10억 마리 먹어가지고.
여러분, 진짜 이거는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안 보여드릴 수가 없거든요. <gasps> 거의 약간 홈쇼핑 느낌 아니에요? 여보 이거 안 먹을 거지? 한번 먹을래? 싫어요?
맛있게 드세요.
알았어요. 그러면은 와, 여기에 물 뿌립니다.
와, 진짜 많다 근데.
타바스코를 뿌려요. 오, 타바스코 냄새. 뿌리고 먹어볼게요. 1, 2, 3. 와.
정답지양.
와. 소름. 야, 진짜 맛있었어. 여보 말대로 얘가 제일 싱싱했네.
그지?
응.
버터향 나지?
와, 알 색깔이 달라. 더 연한 주황색. 연주. 여보, 이거 진짜 쫌마탱일 것 같아. 아. 여보, 이거 진짜 쫌마탱이다.
달라는 거야?
<laughs> 갈게요. 3, 2, 1.
이거 달아. 완전 달아. 진짜 맛있어. <laughs>
3, 2, 1, 고!
이게 훨씬 더 맛있다. 이 소스가.
그치?
한 번 더 떨어뜨려줘.
이 친구랑 잘 어울리죠?
이거 근데 진짜 잘 어울린다, seafood랑.
Seafood. <laughs> 진짜 맛있죠? 너무 맛있죠? 너무 맛있죠?
진짜 맛있다. 이것도 먹어야겠다. 이렇게 가까이서 가면 그런 화면
이거 살 진짜 부드러운데 약간 쫀득한 느낌?
맛있는 게살이에요.
마지막 알이에요. 타바스코 뿌리자. 타바스코 가자! <laughs> 나는 거의 텐션이 진짜 방송 텐션 아니야? <laughs> 컨텐츠 잘못 잡은 것 같아요.
유튜브가 아니라 딴 데 가셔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브이로그로 컨텐츠 잘못 잡은 것 같아요. 스트리밍 할게요.
와, 이거 엄마 찍어서 보내줘야지.